어? 이 집은 뭐지? 리차드의 별장. 야, 뭐 이 개구리는 뭐야 이거? 마법사인가? 어? 보답을 준대. 오케이. 황금잎사귀? 삽? No, 끝. 어? 문 닫혀있는 것 같은데? 야, 지금 못 들어간다. 어? 원숭이다. 원숭 안녕? 어? 바나나. 얘 바나나 달래. 어? 여긴 한 번도 안 들어갔던 것 같아. 아, 이- 얘가 바나나 주나요? 먹어! 통조림 많이 가! 어? 그래. 통조림 가져. 어, 얘 바나나 엄청 많은데? 오, 야. 악어가 통조림 먹는 거 봐. 야, 통째로 먹었어. 크, 죽이네. 어, 바나나 줬다, 얘가. 개밥을 주고 바나나를 받았다. 어, 원숭이다. 야, 혹시 너, 너가 바나나니? 어? 바나나. 다들 모여라. 은혜를 갚자. 어, 얘가 다리 만들어주나? 오, 원숭이가 다리를 만들어줬어. 신난다, 신나. 원숭이 다리 완성. 웃기끼. 어, 다리가 만들어졌다. 어, 뭐지? 막대기는 뭐지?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야, 드디어 성문, 성으로 진입했다. 자, 가자. 어, 성으로 왔으면 또 전화를 받아야지. 예, 할아버지가 힌트를 주죠? 착 두루루. 어, 잎사귀 다섯 장을 다 찾지 못했다고? 어? 성의 까마귀가 수산하다고 하네? 잠깐, 다시 가서 위협을 해보라고? 어, 뭐야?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병사. 힌트가 계속 바뀌네? 다시.
어, 구멍을 좋아하는 병사. 이게 잎사귀가 다섯 개라서 얘가 다섯 개를 다 알려주나봐. 다시. 첫 번째 방에 적이 사라지면. 오케이, 마지막 힌트. 어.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찾았다. 오케이. 황금 잎사귀를 찾았다. 자, 까마귀가 하나 들고 있었죠? 성으로 진입하자. 자, 드디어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어, 뭐야. 저 불 뭐야, 저거. 야, 다행히 막을 수 있는데, 제 공격이 안 통해. 어, 야, 뭐야. 저 잎사귀 왜 떨어지지? 아, 할아버지 힌트 중에 일 등을, 뭐야, 일 층을 다 클리어하면 잎사귀를 준다고 했어. 잎사귀 두 개입니다. 누가, 자, 저기 누가 봐도 수상하죠, 저기, 벽이. 어, 야, 씨. 여, 여기, 누가 봐도 수상해. 이런데. 여기, 어, 야, 적 나왔어, 씨. 야, 둘 다, 어, 야, 오케이. 찾았다. 어, 야, 일사천리인데? 두 개 남았습니다. 오케이. 야, 쟤- 쟤다. 야, 야, 겁나 세. 오케이. 이, 이때 때리는 거지, 이때. 어, 야. 야, 때리기가 힘들어, 얘. 어, 야. 야, 겁나 세, 얘. 오케이, 야. 됐다. 네 개. 어, 야, 한 개가 부족한데? 여긴가? 구멍을 좋아하는 병사? 아, 여기, 여기서 나오나? 걔, 아, 쟨가, 아, 얘구나? 야, 너, 너지. 너, 너, 너지, 너. 어, 얘다. 아, 찾았다. 다섯 개. 일단 리차드에게 가서 열쇠에 대해 물어보자. 야, 잎사귀 다 얻어왔어. 응? 개구리 조각상을 움직여보라고?
어, 뭐야? 이 계단은 뭐지? 어? 에, 에, 몬스터가 있잖아, 여기. 어, 이, 이 안으로 들어왔다. 아, 얘 뭐야? 이런. 야, 야, 장난해. 구덩이, 뭐야, 이거. 저쪽으로 가면은 하, 됐다. 야, 씨. 됐다, 됐다. 얘 코앞에 있었네, 얘. 네 코앞에 비밀 있다고 해야지, 그러면. 슬라임의 열쇠를 얻었다. 우쿠쿠 초원의 입구로 가자. 드디어, 드디어 들어간다. 찰칵. 오, 문 열린다. 오케이. 이빨 두 개 빠졌고. 됐다. 들어가자.